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벗고 다니는 여친 때문에 헤어짐을 고민하고 있는 쓰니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봅시다. 제목, 언제 어디든 늘 벗고 다니는 여친, 아이고 감사가 아니라 이런 미친, 야! 너 지금 클럽 왔냐? 야! 털 삐져나왔다 너. 원제 노출증 여친, 제가 보수적인 겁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직장인 남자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여친의 심각한 노출증 때문에 하루하루 고민만 쌓여가는 상황이며 특히 최근엔 크게 싸웠는데요. 이거는 뭐 말이 1도 안 통합니다. 너무 답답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조언을 듣고 싶어 여기에 쓰는 거고, 만약 제가 잘못된 거라면 당연히 사과할 겁니다. 특히 이별을 생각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정확한 판단 꼭 부탁드려요. 참고로 이 친구는 뷰티 계열에서 일을 하고 있는 중이며 몸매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 생각처럼 어떤 병인지 뭔지 여하튼 일단 상의의 경우 딱 붙는 크롭 끈나시가 고정이며 밑에는 핫팬츠, 미니스커트, 레깅스 딱 이 세 개가 고정입니다. 계속 돌려가면서 입어요. 빈말이 아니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지난 13개월 동안 박스티나 긴 바지를 입은 걸 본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겨울에도. 그래서 솔직히 이런 여친이 부담될 때가 자주 있지만 그래도 절대 터치는 안 했습니다. 왜냐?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의 자유이며 그런 만큼 아무리 연인 사이라 해도 상대 옷차림을 지적한다? 이거는 선을 넘는 행위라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여하튼 그랬는데 어느 날 하루는 얘가 핫팬츠를 입고 왔는데요. 이야, 이게 진짜 길이가 짧아도 너무 짧은 겁니다. 평소보다 더 짧아요. 아니 그냥 길이만 짧은 거면 저도 아무 말 안 했을 텐데 앞 말고 뒤를 돌면 그 뭐라고 합니까? 볼록 튀어나온 거, 그 억밑살이라고 합니까? 궁디 밑에 튀어나온 살. 엉덩이 일부가 아니 좀 많이 보이는 겁니다. 이거는 뭐 말이 좋아서 핫팬츠지 거의 팬티 수준이에요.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잠시 어버버 하다가 야, 너 엉덩이 다 보여 이러니까 정말 아무렇지 않은 듯 아 그래 이러고 끝입니다. 그냥 대수롭지 않게 여기더군요. 되려 제가 더 당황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며칠 후에는 얘가 흰 끈나시에 추리닝 반바지를 입고 왔는데요. 이것도 거의 뭐 핫팬츠 수준입니다. 일단 위에는 옷 자체가 너무 얇고 딱 붙는 데다가 속에는 또 검은 속옷을 입어가지고 그게 다 비치고 밑에는 이게 통이 넓어가지고 팬티가 다 보이는 겁니다. 게다가 저게 지금 뭐야? 팬티에서 삐져나온 건가 뭔가 아무튼 시커먼 무슨 실 같은 게 살짝 보이기도 하고 띵털이죠. 게다가 하필이면 그날 좌식 테이블에 앉았는데 이게요, 양반다리를 하거나 얘가 몸을 움직일 때마다 그래요. 그 띵틀 같은 그게 계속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참다 못해 제가 한마디를 했죠. 야, 너 지금 위아래 속옷 다 보이는 거 알고 있냐? 이거 진짜 해도 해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라고 말이죠. 그런데 얘가 거기서 버럭합니다. 옷 가지고 그러는 거 이걸 뭐 집착이며 간섭이라고 하더니 나이가 20대 후반인데 왜 애같이 구냐고 뭐라 해요. 진짜 하도 난리를 치길래 입에 거품을 물고, 그래 그냥 나는 속옷이나 신체 부위가 보여서 그래서 이야기를 한 거고 이게 지적으로 느껴진 거라면 미안해, 그 부분은 사과할게 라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날은 뭐 그렇게 어찌저찌 잘 넘어가나 싶었는데 지난 주말에 결국 사건이 터졌습니다. 지방에 사는 친구가 볼 일이 있어 오랜만에 서울에 올라왔다며 온 김에 점심 한 끼 하자는 연락을 해왔어요. 그러면서 여친도 같이 올라왔다고 하길래 저도 별 생각 없이 여친을 불렀죠. 그리고 결국 여기서 제가 폭발을 해버린 겁니다. 폭발을. 혹시 오해하실까 싶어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건 당일에 갑자기 불러낸 게 아니고요. 전날 미리 얘기해둔 거라. 야, 내일 친구 보는데 너도 갈래? 뭐 이렇게 말이죠. 옷 고를 시간 충분히 있었습니다. 여하튼 약속 장소는 따로따로 도착을 했는데요. 헐, 이런 미친. 얘가 말입니다. 그 자리에 살구색 크롭탑 그리고 흰 레깅스를 입고 왔네요. 나시가 아니고 아예 끈도 없는 탑. 거기다 아래는 무슨 진공 포장한 인삼 같아요. 와, 진짜 보자마자 정신이 혼미해지는데 뭐 당연히 제 친구랑 친구 여친도 당황했죠. 벌건 대낮에 초면에 이건 진짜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앞에도 미리 말씀을 드렸듯 이 친구 지방에 사는 친구고요. 이번이 저희 여친을 처음으로 보여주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친구의 여친은 무난하게 브라우스에 치마를 입었던데 이러면 안 되는 거지만 진짜 얼굴이 너무 화끈거리고 숨어버리고 싶었어요. 결국 집에 돌아오는 길에 대판 싸웠죠. 둘이 보는 자리도 아닌데 꼭 배꼽 다 보이고 끈없는 나시를 그 자리에 입고 왔어야 했냐. 거기다 흰 레깅스까지 네가 인삼이야 뭐야? 꼭 그렇게 해야 직성이 풀리냐? 라고 했더니 여친은 역시나 더 크게 반발을 합니다. 자기 스타일이니까 절대 상관하지 말래요. 아니 그래 뭐 나시도 좋고 핫팬츠도 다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장소와 분위기에 맞게 가릴 건 좀 가리고, 아니 그게 그렇게나 어려운 일입니까? 제가 봤을 때 얘가 심각한 노출증 환자 같은데요. 자기는 아니래요. 그러면서 저더러 젊은 꼰대라고 욕을 합니다. 아니 정말로 제가 꽉 막히고 보수적인 사람입니까? 지금 이것 때문에 헤어지냐 마냐 중인데 많은 조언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 1번. 아이고 저런, 아이고 때와 장소도 못 가리는 핵모지리를 옆에 두셨군요. 공감 능력 결여, 이기주의적, 자기중심적, 신경질적, 거기에 노출증 등등등 경계성 지능장애가 의심되는데, 아니 저런 애를 도대체 왜 만나고 있는 겁니까? 어? 뭐야? 대댓글. 그걸 지금 몰라서 묻냐? 예쁘니까 그런 거지. 야, 그냥 감수해라. 솔직히 뭐 너도 다 알고 만난 거 아니야? 대댓 2번. 그래, 뭐 일단은 몸매 좋고 이쁘니까 만났겠지. 그런데 사귀다 보니까 노출증인 걸 알게 된 거고, 처음부터 노출증 환자인 걸 알았으면 왜 만났겠냐고요. 여하튼 뭐 이제 헤어지겠지. 부모님 만나는데 레깅스다. 야, 진짜 아찔하다 아찔해. 2번. 제 주변에도 저런 여자가 몇 있는데요. 진짜 놀라운 것은 얘들은요, 임신을 해도 그렇고 애를 낳아도 그렇고 또 유모차를 끌 때조차도 저 지랄을 하고 다녀요. 특히 임신하면 옷 홀라당 다 벗고 가슴도 마찬가지 딱 꼭지만 가린 채 개울수마다 사진 찍어 인스타에 올리고, 거기다가 유모차 끌고 다닐 때도 그렇고요. 애들 어린이집 배웅해 줄 때도 그렇고 맨날 탑에 핫팬츠만 입고 나옵니다. 아, 물론 노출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것도 다 때와 장소가 있는 거고 그런 건데, 이거는 뭐 뇌가 없는 건지 뭔지 솔직히 너무 추해. 그지 같아요. 3번. 개성! 당연히 존중하고 스타일도 존중합니다. 그런데 때와 장소를 불문 저렇게 입고 나왔다. 이건 더 이상 개성이 아니죠. 그냥 미친 거지. 4번. 그래서 처음 만났을 땐 옷차림이 어땠는데요? 대댓글. 만약 저런 차림으로 클럽 같은 데서 만난 여자다. 그러면 평생 안 바뀌니까 그냥 쭉 참고 살든가, 그게 아니면 여친을 바꾸셔야 할 듯. 달달달달달. 5번. 끌끌끌. 누가 보면 업소녀 데리고 다니는 줄 알겠네. 6번. 혹시 처음 만났을 때도 저랬던 거 아닙니까? 만약 그렇다면 결국엔 뭐야, 님이 선택한 여자죠. 그러니 상견례 할 때도 레깅스 꺼고. 7번. 혹시 그거 아시나요? 핫팬츠 입고 바닥에 앉으면 팬티뿐만이 아니라 띵탈도 같이 보여요. 본문 보니까 쓴이도 그걸 본 것 같은데 여하튼 그걸 알고도 그렇게 입는지 아니면 뭐 상관이 없는 건지, 아무리 개인의 취향이라지만 저건 진짜 어우 답 없어요. 대댓글. 헐, 털이 왜 보여? 당연히 왁싱을 하고 다니겠죠. 대댓 2번. 개소리. 저 여자들이 다 왁싱하고 다니는 줄 아냐? 너 노출증이 왜 노출증인지 모르지? 대댓 3번. 이런 미친, 그럼 뭔 소리야? 뭐 털도 고의라는 건가? 그런 건가? 그렇구만. 8번.
저 정도면 예의도 없고 개념이 없는 거야. 몰랐던 척 하는 거죠. 억미살도 일부러 다 내놓고 다니는 건데 저건 그냥 못 배우고 태생이 천박한 겁니다. 사람이면 장소와 때는 가릴 줄도 알아야지. 나도 여자지만 쓴이야, 너 진짜 잘 생각해라. 나중에 네 아이의 엄마가 저런 사람이라도 정말 괜찮겠냐? 특히 딸이면 그대로 배울 텐데. 그러니 그냥 연애만 하다가 헤어져라. 임신 조심하고. 9번. 몸매가 좋아서 입고 싶은 옷 마음껏 입을 수 있는 거, 그거 다 자기 복이고 또 분명 노력도 많이 했을 겁니다. 솔직히 부럽기도 해요. 그런데 이거는 기본 예의의 문제죠. 노출을 입는 옷을 즐겨 입는 사람들 중에도 필요할 때는 격식을 차려입는 사람 되게 많아요. 저건 그냥 남들한테 못 보여줘서 안달난 거고 무식한 거죠. 온몸 문신에 명품 클러치 들고 오토바이 타면서 침 찍찍 뱉어대는 양아치 옆에 있는 여자들. 걔들도 덩달아 싼티가 나는 것처럼 이건 당연히 반대로도 적용이 되는 겁니다. 곁에 있는 남자도 싼티가 나는 거라고. 그렇게 보인다고. 10번. 저거는 그냥 남의 시선을 즐기는 사람입니다. 남이 쳐다보고 시선 받는 걸 되게 좋아한다 이거죠. 가끔 멀쩡한 옷 입고 나갔다가 시선을 받지 못하면 바로 속이 상하고 심사가 뒤틀려 버리는 거요. 저도 여러 번 겪어봐서 아는 건데요. 이거 절대 못 고칩니다. 그러니까 결혼까지 생각을 했다면 바로 빠이 하시고 그냥 연애만 생각을 한 거라면 조금 있다가 빠이 하세요. 11번. 제 친구 와이프 필라테스 학원 뭐 거기 사장인데 야, 키도 적당하고 몸매는요 진짜 완전 예술입니다. 딱 봐도 후광이 비치는 그런 외모죠. 평소 하고 다니는 게 포카리스웨트 광고 모델 같은데요. 수수하고 청순하게 하고 다니는데 솔직히 노출 잔뜩 하고 다니는 여자들보다 훨씬 더 눈에 띄고 더 시선이 많이 갑니다. 전날 이 친구가 결혼할 여친이라며 보여주는데 당시 베이지 스커트 무릎 아래로 오는 A라인 치마에 하얀 반팔 블라우스를 입고 나왔었거든요. 같은 여자인 내가 봐도 깜짝 놀랐어요. 바로 뿅 가버리겠더라고. 몸매 이쁜 거 자부심 갖고 그러는 건 좋은데 그 이쁜 몸매가 매력이 되려면 저렇게 과도한 노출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뭐 attitude, 옷차림 등등등 더 신경을 쓰는 거, 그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별하세요. 12번. 저지랄로 하고 다니면서 누군가가 뭐라고 하면 뭐 본인 만족이니 개성이니 어쩌고 저쩌고 난리를 치죠. 아니 그럼 남자가 스모 팬티만 걸치고 다니면서 나는 이게 개성이야! 이러면 그냥 가만히 있을 건가? 13번. 저는 여잔데요. 하루는 핫팬츠를 입고 온 친구가 아빠 다리를 하는데 띵털이 다 보이는 거야. 깜짝 놀랐죠. 그 후로 저는 핫팬츠 입을 때 반드시 속바지를 입어요.
<laughs> 뭐 자기 만족이라고 하는데 저렇게 때와 장소를 못 가리는 건 솔직히 저는 일종의 관종이라고 봅니다. 그래도 뭐 자기 만족이라니까 뭐 어쩌겠어. 뭐 우리가 떨어져 나가야죠. 아니 쓰니가. 감사합니다.